네, 안녕하십니까. 닥터코치 이용입니다. 오늘은 파트 원 병의원 세법, 소득세, 부가세 목차 잠깐 점검하고 본강의 들어가기 전에 목차 설명 좀 할게요. 그 상세히 과정 공지해 드린 것처럼 저희 하는 과정은 세법을 공부해서 세법 스페셜리스트가 되는 목적이 아니라 병원에 둘러싸여져 있는 소득세와 부가세를 공부하고 이를 토대로 발생하는 개인 사업장의 세무 이슈나 세무 리스크를 빠르게 점검해서 어떤 예방하고자 하는 그런 컨설팅 능력을 배양하고자 만들어진 과정이기 때문에 뭐 세법에 있는 아주 디테일한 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학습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떤 부분으로 들어가는지 목차 잠깐 설명을 해서 전체적으로 앞으로 학습하기 전에 전체적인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간단하게 안내를 드릴게요. 자, 일단 소득세부터 들어가는데 이제 처음에 아시겠지만 이제 종합소득세 정의가 들어가 되겠죠. 종합소득세는 그러면 어떤 사람이 내느냐? 그 중에서 우리는 다 알 필요 없이 뭐 개인 사업자겠죠. 원장님도 개인 사업자니까 개인 사업자가 내고 있는 종합소득세 정의 중에서 특히 개원이, 의사분들이 개원을 하고 나서 발생 가능한 수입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이자소득도 있고 배당소득, 뭐 기타소득, 또 근로소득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내용들을 하고, 특히 또 강남 삼 구에 요즘에 원장님들이 몰려서 사시죠. 이유가 뭘까요? 뭐 절세가 가능하다, 뭐 이런 설왕설래 하는 게 있는데 그걸 한번 구체적으로 그 어떤 걸 근거로 강남 삼 구에 몰려서 살면 좋은지 그런 얘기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개원 수익 금액이죠. 개원하고 나면 보험 매출, 뭐 비보험 매출, 뭐 각종 제품을 파는 매출 다양하게 있을 거예요. 그 종류를 좀 봐야 되겠죠. 어떤 종류가 있는지. 뭐 자동차를 팔아도 수익으로 신고해야 됩니다. 유튜브도 신고해야 되고요. 일단은 어떤 수익 금액 종류가 있는지를 아셔야만 컨설팅이 가능하겠죠. 자, 세 번째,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 이 부분은 이제 파트 투, 쓰리에서도 같이 공부하겠지만 현금 신고하는 부분이에요. 현금 신고를 잘못했다가는 이제 그 세무조사로 바로 나올 수 있겠죠. 또, 또 요즘 이슈 됐던 거, 요즘은 아니고 과거에 이제 성형외과에서 좀 많이 발생했었던 내용인데, 부모님이, 어머님이 입금하고 환자가 이제 자녀인 경우에는 현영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조사 사례가 좀 있어요. 그래서 그 파트 원에서는 세금에 대한 부분 설명하지만 수익 금액 중에 현금이 포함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언급을 하고 자세한 내용은 파트 투와 쓰리에서 하겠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세무 일정. 자, 여러분이 병원 컨설팅을 하시려면은 일 년에 이제 계획들을 세워야 돼요. 뭐 이월 달에는 현황 신고가 있고 오월 달에는 소득세, 유월 달에 소득세 뭐 이렇게 있잖아요. 부가세. 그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일 년의 세무 일정을 공부를 하셔야만 전체적으로 여러분이 병원에 어떤 서비스 할지 서비스 스케줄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걸 공부합니다. 자, 다섯 번째, 사업소득과 기타 소득이 있는데 병원 컨설팅을 하시려면 양도 양수에 대한 부분은 반드시 아셔야 돼요. 불가피하게 이루어지는 일인데 양도 양수의 영업권이 발생합니다. 나 영업권이 발생했는데 영업권을 이제 우리가 기타 소득으로 신고하잖아요. 근데 간혹 가다가 기타 소득으로 거절되는 케이스도 있어요. 그러면 아, 그런 케이스들은 어떤 케이스인가? 물론 이것도 그 사례, 파트 투에서 사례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기본적으로 세법에 나와 있는 부분이니까 사후소득과 기타 소득의 어떤 신고 사, 그 신고 방식이 달라요. 그 방식 같이 공부해 봅니다. 자, 육 차 시에는 원천징수를 배웁니다. 아시겠지만 원천징수라는 거는 먼저 그 징수를 하고 세금을 징수한 다음에 주는 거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직장인이다 그러면 우리가 급여대장을 받았을 때 회사에서 먼저 원천징수를 하고 우리가 받듯이 원장님도 사업소득에 대한 원천징수, 기타 소득의 원천징수 세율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 부분 세율 공부하고. 자, 칠 번은 성실신고제도에 대한 부분이에요. 성실신고제도는 그 성실신고서 때문에 유월 말까지 소득세 신고를 하죠. 그렇다면은 왜 어떤 기준으로 어떤 금액이 성실신고가 되느냐, 대상 기준을 정하는데 여기도 좀 말씀드렸지만 이런 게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오억이잖아요. 사업장 단위당 오억 이상이면 성실신고로서 신고를 합니다. 그런데 네 명이 운영인데 십육억이에요. 그러면 사로 나누면 사억이잖아요. 이분을 신고를 해야 될까요? 뭐 이런 내용들, 이런 내용들 사례별로 좀 공부합니다. 팔 번 공동개원과 단독개원. 자, 공동개원과 단독개원은 초기에 규모를 어떻게 확장해서 할 것이냐 이런 부분인데, 이 공동개원은 항상 아주 해결이 잘 되는 경우도 있지만, 이제 그 저 같은 경우는 공동개원 약정을 작성해 보니까 벌써 한 이십 년 이상 꾸준히 하고 있는데, 이게 분쟁이 많이 생겨요. 분쟁이 의외로. 그렇기 때문에 분쟁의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헤어진 뒤에 세무조사도 많이 걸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어떻게 되는 건지 얘기하고, 물론 약정서를 작성하는 방식이나 약정서에 들어갈 항목들은 팔 투에서 공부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계산 구조로 들어갑니다. 세무조정 계산서를 우리가 실제로 보면서 소득세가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실제 사례를 봐요. 그러니까 본 강의는 세법을 공부하는 게 아니라 이 세무조정 계산서라는 거는 이제 실제 저희 고객 병원의 자료를 그 저희가 가공해서 학습 자료를 만들어서 조정계산서 처음부터 어떻게 해서 계산 구조가 결정이 되는지 이 단계, 아, 매우 중요하죠. 이거는 뭐 거의 이건 암기하셔야 될 거예요, 계산 구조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십 차 시에는 병과별 소득률표라고 해서 국세청에서 이제 일정 기간 동안에 고지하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치과는 몇 프로고, 뭐 일반 의원은 뭐 이십구 퍼센트고 이런 식으로 이제 소득률을 주, 주는데 참고만 하셔야 돼요. 참고만. 음, 하지만 그래도 기준 내용을 알고 계셔야 되니까 잠깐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소득공제, 세액공제 두 개 묶어서 보면 소득공제 잘 아시죠? 지금 이제 가장 핫 이슈가 병원에서는 벤처소득공제 많이 하잖아요. 노란, 노란우산 소득공제는 뭐 이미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벤처소득공제 뭐 지금 말고, 말도 많고 탈도 많죠. 뭐 위험하다, 하지 않다. 그래서 최근에는 뭐 개인투자조합도 하시고 여러 개 하는데, 일단 소득공제 어떤 내용이고 어디서 확인할 수 있는지, 특히 이 누락점검을 봅니다. 소득공제를 하시고 나서 안타깝게도 그걸 세무대리인에게 알려주시지 않으셔가지고 어, 그 공제를 못 받은 케이스도 봤어요, 올해. 그러니까 이 어, 어딜 보고 누락을 해 챙길 수 있는지 봐야 됩니다. 자, 세액공제. 세액공제 하면 병원에서 이 경정청구 얘기 안 할 수가 없죠. 뭐 하루에도 몇 번씩 전화가 온다, 뭐 또 소개도 많이 받는다 하는데 이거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세액공제 기본 원리를 아시면, 신고 원리를 아시면 원장님이 스스로 판단하실 수 있어요. 여기는 이제 연구소, 그다음에 고용 관련 이런 부분들이 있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잠깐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삼 차 시에는 병, 여러분이 이제 병원 신고를 도와주시고 세무관리 하시기 위해서는 세 가지 삼 종이라고 제가 이제 만든 건데, 제가 이제 작명을 한 거죠. 제가 작명한 이 삼 종에 대해서 잠깐 소개합니다. 손익계산서와 재무상태표와 감가상각명세서를 세 개를 기초 자료로 우리가 병원의 세무 리스크를 점검을 합니다. 팔 투에서는 그 사례가 나오는데 일단 팔 투 원에서는 이런 게 있다 정도만 말씀을 드리고, 십사 차 시에는 손익계산서를 구성하고 있는 계정과목, 계정과목으로 만들어진 그 계정과목, 예를 들면 복리후생비부터 뭐 쭉 나오잖아요. 그럼 도대체 이게 뭔지, 뭐 그 다음에 뭐 광고 선전비도 있고 이런 내용이 과연 어떤 항목들이 들어가는 건지 이런 부분을 좀 공부합니다. 그리고 이제 임의로 작성 가능하다는 거, 계정과목. 예를 들어서 제가 간식비 넣을 수 있어요. 뭐 그런 식으로. 그다음에 병원 주요 경비. 병원에서 주요 경비는 이제 인건비, 매입비, 임차료라고 하는데 이 부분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세무조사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간단히 살펴봅니다. 자, 손익계산서, 드디어 이제 손익계산서가 나왔네요. 손익계산서는 말 그대로 손해와 이익을 계산한 일, 일월부터 십일까지의 현금 흐름이에요. 캐시 플로우라고 하죠. 거기에 나오는 소득금액과 소득률을 계산하는 방식 이런 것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손익계산서를 소개합니다. 공부하고, 두 번째는 이제 재무상태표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의 순자산, 자본을 나타냅니다. 이 재무상태표를 통해서 최근에는 간혹 보면 이제 자본 잠식이 심해서 대출이 연장이 안 되는 원장님들이 계세요. 이건 좀 황당하죠. 사실상 이, 이, 이게 발생하는 이유는 병원에서 종합소득세를 매우 작게 내려고만 하고 사실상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재무제표를 건전하게 작성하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을 안 씁니다. 예를 들면 법인 사업자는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자본 잠식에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 재무상태표에서 어떤 부분을 봐야 되는지 잠깐 볼 겁니다. 자, 감가상각비 굉장히 중요하죠. 감가상각비는 이제 우리가 공부하는 거 또 여러분이 컨설팅 하실 때 매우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감가상각 자산이 어떤, 어떤 자산들이 있는지, 그 다음에 손익계산서의 감가상각비는 어떻게 활용해서 임-, 그 신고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 좀 봅니다. 그 다음에 차량 유지비가 들어가는데, 차량 유지비는 많이 물어보시는 게 현금이 좋아요, 리스가 좋아요, 렌탈이 좋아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결론적으로 그냥 뭐 타시고 싶은 차 타면 삼, 타시면 되는데 그 왜 그런지 그런 내용들을 한번 같이 살펴봅니다. 자, 이십 차시 가면 이제 계정별원장 봅니다. 계정별원장은 이제 엑셀 파일로 보겠죠. 엑셀 파일로 보-, 보고 여러분이 정말로 많이 보셔야 돼요. 그리고 그 굉장히 많은 사례도 중요합니다. 경험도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손익계산서 어떤 연관을, 연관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 잠깐 보면서 얘기하고, 역시 팔 이에서는 경비누락 점검할 때 계정별원장이 어떻게 쓰이는지 봅니다. 자, 이십일 번 스물한 시간 차는 적격증빙. 국세청에서 적격증빙에 대해 굉장히 민감할 정도로 그 센서티브하게 나오죠. 국세청에서 인정하는 증빙이 더 뭐가 있는지. 그 다음에 개인 현금 영수증과 흔히 말하는 뭐 배우자 카드 이런 카드들은 과연 그럼 뭐 그 경쟁 그 적격증빙에 해당이 되는지 이런 내용들을 공부합니다. 자, 이십이 번에 우리가 흔히 예, 알고 있던 접대비를 어, 최근에 용어가 바뀌어서 업무 추진비로 바뀌었죠. 업무 추진비 한도를 어떻게 활용할 건지, 뭐 흔히 말하는 백화점, 면세점에서 그 우리가 접대를 위해서 사용한 것들은 반영이 되는, 되는지 안 되는지 그런 내용들을 좀 보는데, 이거는 이제 신고 도움 서비스를 통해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신고 도움 서비스는 이제 별도의 차시에서 공부하는 거고요. 자, 이십삼 차시 상품권입니다. 대부분 다 상품권은 얼마나 하는 게 좋은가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그 상품권은 이제 세법에는 한도가 있진 않아요. 그러면 우리가 주로 어떻게 신고를 하고 왔는지, 그러면 국세청에서 어떤 부분을 지적하는지를 보시면 되겠죠. 그 부분 이십삼 차시에 공부하고, 자, 이십사 차시에는 국세청 홈택스에 있는 신고도움 서비스를 우리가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자, 이거를 잘 모르신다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생각해 보셔도 돼요. 국세청이 괜히 이걸 만들어 놨겠습니까? 괜히 이걸 만들진 않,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국세청 홈택스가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 그 부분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십오 차시부터는 부가세가 되는데요. 아시겠지만 이제 부가세에 대한 개념을 원장님들이 이제 많이 모르시는 분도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부가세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이십오 차시에는 첫 번째 이제 의미, 부가가치세가 어떤 것인가. 결국에 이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내가 살 때 십 퍼센트 내는 더 세는 게 세금이다. 만약에 이 나, 이 내가 환자가 된다면 환자가 살 때, 환자가 사는 게 뭐예요? 진료죠. 환자가 살 때 십 퍼센트. 이게 내가 원장님이 되면 원장님이 재료를 살 때 내가 살 때 십 퍼센트니까 십 퍼센트 더 주고 사고, 이런 개념이에요. 부가가치세. 그 다음에 이십육 차 시에는 자, 개업 시 어떤 과세로 할 건지 면제를 할 건지 그런 판단을 하는데, 최근에 보면 이제 부가세 환급을 받으려고 피부과나 이런 쪽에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시는데, 제 의견으로 환급이 너무 많으면, 일단 환급은요, 어, 이런 경우가 있어요. 치과인데, 치과인데, 몰라도 그냥 들으시면 돼요. 치과인데 과세 항목이 라미네이트나 미백 같은 게 이제 들어가요. 근데 매출이 거의 없어요. 매출이 거의 없기 때문에 과세할 때 신고가, 신고금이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이렇게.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 환급이 발생할 때가 가끔 있어요. 그런데 이 환급은 안 받으시는 게, 아, 가능하면 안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유는 환급은 환급 신고, 환급 심사라는 걸 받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얘기하는 본차시에 말씀드리겠지만 내가 과세 진료가 많지 않은데 쓰는 경비가 많다고 해서 이걸 환급을 받겠다라고 하면 썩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제가 이렇게 판단을 드립니다. 자, 이십팔 차시에 가면은 이제 부가가치세를 어떻게 신고하는지 신고서를 우리가 직접 보면서 매, 그 매출은 어떻게 계산하고 공제는 어떻게 빼고 돈은 어떻게 내는지 이건 봅니다. 자, 그 다음에 매입세 공제와 불공제인데, 자, 이 부분은 이제 그 소, 소득세 필요경비하고 본인이 막 헷갈려 하세요. 그래서 어떤 분들 연락 오셔서, 아, 내가 접대비를 엄청나게 썼는데 왜 부가세 이번에 공제가 하나도 안 됐을까요? 자, 그거는 이제 접대비는 매입세 불공제에 해당이 됩니다. 그럼 불공제 항목이 어떤 게 있는지, 어, 복리후생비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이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런 내용들을 아셔야 여러분이 병원의 세무 리스크를 점검하고 부가세 신고를 점검할 때 도움이 됩니다. 자, 제가 최근에 또 많이 강조하는 게 이렇게 생겼죠. 최근에 이제 온라인 플랫폼 불-, 불공제라 그래서 네이버나 쿠팡에서 많이 사시잖아요, 신용카드로. 근데 안타깝게도 이게 다 불공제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부가세가 막 그냥 생각보다 막 어떤 데는 열 배가 막 넘었다 이런 것도 있어요. 자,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 그러면은 이 온라인, 온라인에서 신용카드로 산 내용들을 어떻게 하면 공제로 받을 수 있을까, 이런 방법들을 이제 공부하는데, 지금까지 알려진 거는 이제 실제 판매 사업자의 사업자 번호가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안 나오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뭐 계좌를 입금하고 확인하는 그런 방법들이 있어서 온라인 플랫, 공, 불공제, 온라인 플랫폼에서 많이 사용하시는 뭐 피부과나 성형외과 이런 과세 사업자들은 유의하셔야 됩니다. 이것 때문에 부가세 차이가 많이 발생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런 부분을 또 고민하시고 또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세요. 아니, 그러면 부가세의 공제를 받는 거하고 소득세의 필요경비를 받는 거하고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어떤 게 유리할까요? 그래서 이렇게 시뮬레이션 해봤어요. 비교로. 비교를 해봤더니 일단 결론은 매입세 공제를 따로 받는 게 유리한데 왜 그런지 그런 내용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이 삼십이 차시에는 요 시뮬레이션 표를 본다면 우리가 그 신고할 때 세무대리를 통해서 매입세의 공제를 많이 받을 수 있도록 노력 좀 하겠죠. 자, 그러면 삼십삼 차시부터 마지막까지 요 세 가지는 매우 중요한 면세사업자의 신고 현황입니다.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사업장 현황 신고 때는 돈을 내지 않아요. 그렇다 보니까 대부분의 면세업자, 그 중에서 일부분들은 신경을 안 써요. 현황 신고할 때. 이월 달에 현황 신고를 하는데 신경을 별로 쓰지 않습니다. 왜? 세금을 안 내니까요. 세금을 안 내니까 신경 안 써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자, 요거 한번 쓰겠습니다.
소득세 예비신고예요. 예비신고. 예비신고란 게 뭡니까? 소득세를 신고할 때 소득세 갑자기 들어오는 것보다 사업자 현황 신고를 통해서 한 번 더 검토를 하겠다. 따라서 국세청 입장에서는 예비신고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요 세 가지가 이제 보통 한 페이지 하나의 세트로 움직이는데, 요 세 가지가 어떤 내용들을 가지고 있는지, 첫 번째는 현황신고, 소득세 예비신고로 이제 수입에 관련된 부분이 나와 있을 거고, 두 번째는 이제 보험과 비보험 매출의 비율이 이제 검토표에 나와 있어요. 자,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하죠. 세 번째가. 세 번째는 비보험의 재료 사용액 검토해서 세금조사까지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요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차시는 현황신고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업자 현황신고하는 부분들은 이렇게 일단 안과 한의원은 다 사업자 현황신고인데, 치과 중에서 특히 이제 면세 사업장은 이렇게 되는 거죠. 만약에 치과에서 과세 사업이다 그러면 사업장 현황신고는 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그 저희가 운영하는 팔투원 병의원세법, 소득세, 부가세 전체적으로 삼십오 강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공부를 하고 있는지를 간략하게 목차 요약을 했고요. 이, 이런 과정이 사실상 뭐 충분히 더 많은데 반드시 필요한 내용만 저희가 넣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부를 하시고 나서 개별적으로 세법책이나 세무, 세, 세법 개론 이런 부분들을 좀 구하셔서 매년 개정되는 부분을 공부하셔야 될 겁니다. 자, 그럼 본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